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네, 오늘은 부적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부적은요, 음, 오래전부터 이제 내려오던 신의 주술물이에요. 그래서 어, 신에서 내려줘서 이제 쓰는 게 저희들이 이제 부적 쓴다 그러는 거고, 그래서 부적은 음, 약 짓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부적을 쓰는 분들은 어, 부적을 관장하시는 신이 꼭 몸에 계세요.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이 써야 영험함을 나타날 수 있고요. 음, 대표적으로 뭐 취업, 합격, 어, 인연 배필, 매매, 어, 금전, 사고 예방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정신질환자들한테도 쓰는 부적이 있고 귀신 퇴치부도 있고요. 음, 여러 가지가 있고 뭐, 어, 사업하신 분들 낙찰 부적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거고요. 재수가 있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평상시에 나는 재수가 없어, 쟤는 왜 이렇게 재수가 좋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재수, 기운이 좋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부적을 쓰는 거죠. 부적은 음, 영험하면은 굉장히 영험한 거예요. 사고도 막아주고 부부간에도 합의를 시킬 수도 있고 안 되던 매매가 덜커덕 될 수도 있고요. 맞는 분은 굉장히 영험하게 잘 맞으세요. 허황된 꿈을 꾸는 분들 음, 안 되고, 또 부적은 신의 주술물이라 믿어야 돼요. 일단 내가 이 집에서 부적을 쓰는데 잘 되도록 믿을 것이다. 그 강한 마음이 가장 중요하고, 이미 해결이 다고 사건이 다 끝났는데 부적으로 뒤집어 달라 이런 건 안 되겠지요. 안 해도 되는 분들 있어요. 한 달 뒤면 풀릴 거고 조금 있으면 풀릴 거고, 그런 분들은 부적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는 분들을 내가 마치 부적을 써서 도와준 것마냥 하는 것도 신을 속이는 거예요, 저희들은. 그래서 하늘에서 벌이 내려와요. 부적은 주술물이라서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여 버려요. 부적을 하고서 방탕하면은 글로 뻗친단 말이에요. 주술물이라서. 예를 들어서 공부 잘하는 애예요. 전교 일 등하고 누가 봐도 이건 서울대 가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더 잘해주려고 엄마 부적을 쓴단 말이죠. 근데 그 아이가 그 일 등 하려고 얼마나 낮밤을 새우면서 공부를 했겠어요. 근데 부적을 보는 순간 아, 이게 된다니까 자만을 한 거예요. 자만을 하고 공부를 좀 게을리 했어요. 그럼 부적 쓰고 사람을 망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적은 마음가짐 하는 데에 따라서 도와주는 것이지, 자만하고 오만하고 이러면은 절대 그거는 극약이 독약이에요. 본인을 한번 거울에 보시고 어, 내가 너무 고개가 숙여져 있지 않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개 숙이지 마시고요. 음, 그래도 집안에서는 자랑스러운 아들, 딸일 거고 엄마, 아빠일 텐데 고개를 숙이면 어떻게 해요? 잘하고 계시는 건데 잠시 흔들릴 수는 있어도 고개는 숙이지 마세요. 그래야 부적의 효험도 셉니다.